구독과 좋아요.
한판 더 이겨보자. 얼지는 나쁘지 않고. 요셉이다. 잠만. 이거 좀 에반데? 이거 무조건 맞을 것 같은데? 쭉 빠지자. 발전기 위치가 영 좋지 않은데? 이거 어디로 빠져야 되냐? 2층 잡아. 2층 잡다가 성벽으로 빠져야겠다. 설마 성벽으로 안 오겠지? 샤먼 뭐해? 내가 누울 자리 만들어주는 건가? 살린다는데? 일로 와봐. 오, 살렸음. 나이스. 해독해, 해독. 와, 일로 왔었어. 나 이거 누웠으면은. 근데 조현사 왜 여기 있냐? 설마 플래시. 플래시 무조건 막아야 되는데? 헤헤, 못 잡지롱. 아, 근데 이거 막는 게 더 이득이었을 것 같은데. 약간 좋지 않아. 이거 어디로 가냐? <laughs> 야, 이거 조졌다. 오! 와, 대가리 절대 안 맞아주는데? 이거 잘 들어왔다. 환자 내릴걸. 저번에 밀어넣기 할 줄 알았는데.
아, 이거 좀만 더 버텼어야 되는데. 좀 아쉽다. 근데 부엉이 많이 채웠거든요? 구출만 잘해주면은 버틸 순 있어. 가상 들어가야 되나? 평타만 빼고 구출 가나? 나이스! 부엉이 채웠으니까 가상 들어가자. 그냥 버티는 게 나았을라나? 아니야, 가상 들어가는 게 내가 봤을 때 더 나은 것 같아. 일로 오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? 조향사 때렸는데? 오, 힐 됐음. <laughs> 어, 미친. 왜 글로 거기서 와요? 포탈 또 있지롱. 으흐흐. 쏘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이, 발전기 끝났다. <laughs> 나이스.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사진 찍는데? 와, 이걸 샤머니 설계해놨네. 진짜 지렸다. 샤머한테 힐 받으러 가자. 조향사구나. 힐 99만 해놓고. 아, 아닌가? 힐 해야 되네. 근데 저거 요셉이 찾지 않을까, 가상? 못 찾으려나? 오케이. 일단 1지점 잡읍시다. 나만 안 죽으면 게임 이겨. 가상에 죽었네. 일단 이제 첫 번째 의자여서 괜찮아. 저 발전기 견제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잡자. 발전기 견제할 것 같은데? 어, 아오지네? 잠깐만.
저 양사 9시 안, 야, 뭐야. 너무 빠른데? 근데 스펠 바꿨거든요? 야, 너무 빠른데? 잠깐만. 야, 9시잖아. 야, 뭐야. 야, 뭐야. 야, 뭐해, 쟤네. 아, 이거 아닌데? 기다려봐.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선 넘는데? 잠깐만. 이거 훈시면 어떻게 살리게? 오, 나이스! 켜야 돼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그래서 일단 한 명 죽고 두 명 나와야 돼. 이게 최선이야. 졌다. 저 형은 왜 죽냐? 저 형도 선 넘네. 저 형은 왜 죽었지? 샤먼이 저거 못 살리나? 근데 조향사 잠식 안 됐잖아. 이거 천천히 하면 할만할 것 같은데? 아대 없다고? 얘는 왜 여기 숨어있어? 조향사 잘 썼어. 나이스. 카드 돌리지 않을까? 나 못 봤다. 지금이니? <laughs> 야, 이거 이겼다. 야, 이거 이겼다. 나한테 온다. 나 부엉 있는데? 아, 나한테 안 오는데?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<laughs> 텔, 텔. 그래서 어이없게 한 명만 안 죽으면 돼. 훈심이 억울한데? 우리 팀 일로 오겠지? 힐하면 되겠다. 야, 쟤는 뭐야? 아니, 얘네 뭐야? 힐하자, 힐하자. 아, 그냥 나가면 되구나. 아, 나가, 나가. 텔 없잖아. 아니, 쟤네 왜 그러지? 아니, 한 번 실수하면 됐지. 이거를 또 말아먹는다고?
말도 안 돼. 아니, 그 슈퍼포탈은 왜 만든 거야?